나라에서 지금 가난한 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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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는 죄예요. 최고 하고 하고 하고를 쥔 자만 뒤에 문도 넘을 수 있었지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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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도 성장한 나라에서 여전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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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난하다? 그건 정신병 정신병 정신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시대는 어마어마하게 돈 벌기 쉬운 시대야. 이 나라에서 지금 가난한 거는 죄예요. 최고 학벌을 쥔 자만 기회의 문턱을 넘을 수 있었지만 이렇게 고도 성장한 나라에서 여전히 가난하다? 그건 정신병이라고
병이라고 병이라고 병 병 병이라고 병이라고 병 병 병 병 병
병이라고 병이라고 병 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이 시대 이 시대
이 시대 이 시대 이 시대 이 이 이 시대 돈 벌기 이렇게 말해도 헛소리 한다 이런
시대는 어마어마하게 쉬운 시대. 인간 인간
인간 인간 인간
인간 인간 인간 인간 인간 인간 인간들이 있겠지만 다 다 다 다
돈이 된다는 사실을 모르는 까먹는 이 기회를 날리고 있는 거예요.
까먹는 까먹는 까먹는
아버지, 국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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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이셨고
아버, 아버지가 고등학교 까먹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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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 병 병 병 병 병 병 병 병 까먹는 까먹는 병 병 까먹는
정신병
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 병, 병,
까먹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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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 까먹는 병 병 까먹는
정신병 까먹는 정신병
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 병, 병,
까먹는 까먹는 까먹는
정신병.
정신병. 아버지가 고도 성장. 여러분은 국어 선생님 아주 성가 아니가
고등학교 그대를
만
나기 위해 많은 했는지 몰라.
그대를
만
나기 위해 많은 했는지 몰라.
용기와
용기와 용기와 지혜가
용기와 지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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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요 까요 까요.
공부해 왔던 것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도록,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뭐, 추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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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억.
몇 번, 뭐 전에 이랬던 거?
몇 번, 뭐 전에 이랬던 거? 몇 번, 뭐 전에 이랬던 거? 아마 그런 측면 몇 번.
제 구독자가 지금 현재 오만 칠천칠백육십 명입니다. 여러분한테 좀 도움을 청하고자 합니다. 유튜버 철구 구독자를 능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그것이 이 나라가 더 강해지는데 크게 일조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.
인간에게 기본적으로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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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